자음과 모음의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 제이십사 권 파스칼이 들려주는 수학적 귀납법 이야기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어렵게만 생각했던 증명의 본질을 생각해보고 연역적 증명과 귀납적 증명을 다양한 예를 통해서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수업, 귀납, 연역, 증명입니다. 이 수업에서는 명제와 증명에 대해서 이해하고 귀납적 증명과 연역적 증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에는 귀납적 증명 방법과 연역적 증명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증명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먼저 귀납적과 연역적이라는 말 뜻부터 알아봐야겠죠. 귀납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현상을 관찰하고 거기에 어떤 원리를 유도해냈다면 그것을 바로 귀납적 방법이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자, 다르게 설명을 하자면 개별적인 특수한 사실이나 원리로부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명제 및 법칙을 유도해내는 일인데요. 추리 및 사고방식의 하나로 개연적인 확실성만을 가진다라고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설명을 하자면 귀납은 관찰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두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무슨 예냐? 자, 여기 지금 네 개의 문장이 보이죠? 염소는 허파로 숨을 쉰다. 토끼도 허파로 숨을 쉰다. 사람도 허파로 숨을 쉰다. 그런데 염소, 토끼, 사람은 모두 포유동물이다. 따라서 모든 포유동물은 허파로 숨을 쉴 것이라고 추리하고 있는데요. 자, 이와 같이 특수한 예들을 통해서 일반적인 법칙을 찾아내는 것을 귀납이라고 하고 이런 방법으로 증명해 나가는 것을 귀납적 증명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연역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역은 이미 알고 있는 지식에 근거하여 논리적인 규칙에 따라서 필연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연역법 또는 연역적 증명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일반적인 사실에서부터 이를 특수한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하는 것인데요. 자, 예를 들어볼까요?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라는 문장이 있죠.
이 문장과 같이 A이면 B이다, B이면 C다, 그러므로 A이면 C다의 진리를 전제로 하여서 필연적인 결론을 이끌어가는 삼 단 논법도 연역적 증명 방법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 귀납, 연역, 증명을 정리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통하여 일반적인 법칙을 찾아내는 것을 귀납이라고 하고, 이런 방법으로 증명해가는 것을 귀납적 증명이라고 합니다. 연역은 이미 알고 있는 참인 지식에 근거하여서 논리적인 규칙에 따라 필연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것을 말하는데요. 또한 일반적인 사실에서부터 이를 특수한 예를 들어가며 설명하는 것을 연역법 또는 연역적 증명이라고 합니다. 명제라고 하는 것은 참 또는 거짓이 명확히 구분되는 문장 혹은 수식을 말하는데요. 증명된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을 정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명제를 잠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은 우리 반에서 키가 큰 학생의 모임이고요. 두 번째 문장은 우리 반에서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인 학생의 모임인데요. 자, 이 둘 중에서 하나는 명제가 되고 하나는 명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명제가 되는 것은 바로 아래쪽에 있는 우리 반에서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인 학생의 모임인데요. 자, 이 문장에서는 백육십 센티미터라고 객관적인 사실을 근거로 주었기 때문에 자, 이것은 명확한 명제가 됩니다. 하지만 키가 크다고 했을 때 이 크다는 기준이 주관적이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은 명제가 되지 않는 거죠.